13화. 기억은 사라져도 감정은 남는다. 엄마가 치매를 겪는 동안 가장 힘들었던 건 성격적인 변화와 기억장애였습니다. 엄마도 자신의 치매를 인정하지는 않으셨지만 뭔가 자신이 많이 달라졌다는 건 느끼고 계신 듯 했습니다. 그 모든 변화가 병의 증상이라는 걸 알게 되었을 때부터 저도 적극적으로 대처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말은 중요하지만 특히 치매 환자에게는 말이 더 중요합니다. 기억은 사라져도 말에 담긴 감정은 오래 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보호자인 우리가 조심해야 할 말은 무엇일까요? 저 역시 시행착오 끝에 깨달은 것들이 있습니다. 치매 환자에게 하면 안 되는 말 3가지. 첫째, 정신 좀 차려봐. 치매 환자도 스스로 뭔가 잘 안 되고 있다는 걸 어렴풋이 압니다. 하지만 분별력이 흐려져서 어떻게 해야 할지는 모릅니다. 이럴 때 정신 차려라는 말은 금세 잊혀지지만 그 말에 담긴 감정은 오래 남습니다. 상대가 나를 안 좋게 보네 하는 마음이 남아 환자는 위축되고 자신감을 잃게 됩니다. 둘째, 괴로웠던 과거와 자신에게 상처를 준 사람 이야기를 꺼내지 않기. 엄마는 단기 기억은 잃어버리셨지만 오래된 기억은 비교적 또렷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주 옛날 이야기를 합니다. 기억을 강화하는 데에도 좋고 즐거운 이야기는 정서에도 도움이 되고 지금의 대화로 자연스럽게 확장하기에도 좋기 때문입니다. 어릴 적 얼음을 깨며 빨래하던 이야기, 비누가 처음 나와 일부러 빨래감을 들고 가 외할머니께 혼났던 이야기, 시집 갈 때 아버지께 드리려고 정성껏 모시 한복을 지어가셨던 이야기. 이런 회상은 웃음을 불러왔습니다. 하지만 괴로운 과거, 특히 자신에게 상처를 준 사람 이야기가 나오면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순식간에 부정적인 감정이 쏟아지고 치매 증상도 더 심해졌습니다. 좋은 기억은 이어가되 괴로운 기억이나 상처 준 사람 이야기가 나오면 재빨리 다른 화제로 돌리고 그런 이야기가 아예 나오지 않도록 미리 방지해야 합니다. 셋째, 그건 틀렸어. 이게 맞아. 치매 환자는 날짜나 계절, 장소, 물건 사용법을 자주 혼동합니다. 아이고 덥다, 왜 이렇게 덥니까? 하시면서도 여름인 줄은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말씀드리면 좋습니다. 엄마, 이번 여름이 200년 만에 가장 덥대요. 자연스럽게 여름이라는 계절을 인지하고 숫자 개념과 계절 감각도 함께 자극할 수 있습니다. 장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디 있는지 혼동할 때는 은근히 알려드리되 틀렸어라고 직설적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정답을 고쳐 말하는 것보다 중요한 건 환자가 느끼는 불안을 덜어주면서 장소와 계절, 행동 같은 기본 인지를 놓치지 않도록 부드럽게 이끌어주는 것입니다. 치매 환자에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은 3가지입니다. 정신을 탓하는 말, 괴로운 과거와 상처 준 사람을 꺼내는 말, 그리고 틀렸다고 단호히 바로잡는 말. 이 3가지만 조심해도 환자의 감정을 훨씬 안정적으로 지켜낼 수 있습니다. 치매는 기억을 앗아가지만 감정은 남습니다. 우리가 던지는 한마디가 환자의 하루를 맑게도 어둡게도 만듭니다. 제가 겪으며 배운 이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당신도 혼자가 아닙니다. 함께 걸어가요.